안녕하세요. 복쌤입니다. 자바 기초 강좌 네 번째 변수와 자료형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참조형 자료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기본 자료형과 다른 게 참조형 자료형은 기본 자료형이 값을 담았다면 참조형 자료형은 주소를 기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종류가 있냐면요. 배열, 클래스, 인터페이스 변수 같은 경우 객체의 주소를 담습니다. 값이 아니라 주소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아래 예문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string인데요. 이 string 같은 경우는 첫 글자가 대문자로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바에서 클래스 같은 경우는 첫 글자를 대문자로 표기합니다. 그래서 참조형 자료형이 되겠고요. 이 string은 이제 문자열을 담는 자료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name이라는 변수에다가 김이라는 데이터를 담았어요. 자, 그리고 int 해가 age 해가 20 해가 나이를 담는데요. 어떻게 다르냐면요. Name에는 김이라는 데이터가 담겨 있는 주소가 담겨 있고요. 여기는 주소가 담겨 있습니다. Int age 요 변수에는 값이 담겨 있어요. 밑에 보시면 되죠. 둘 다 여기에서 이제 변수는 이제 변수를 이제 선언하면 스택에 이렇게 담기게 되어 있는데요. name과 age 둘 다 스택 영역에 담겨 있어요. Name은 이제 주소, 값이 있는 주소 100번지다. 그러니까 100번지 heap 메모리, 실제 데이터가 갖고 있는 곳을 heap 영역이라고 하는데 heap 영역 100번지에 가니까 김이라는 데이터가 있었고요. 우리 그동안 배웠던 기본 자료형 같은 경우는 age 해가 스택 영역에 바로 값을 age에 20이라는 값을 바로 담고 있습니다. 요거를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string 같은 경우는 크기가 얼만큼 되느냐면 4바이트예요. 자료가 크든 작든 무조건 4바이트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왜 4바이트냐면요. 요 예문에 보시면 이 name에 김이라는 글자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여기에 한 30글자 혹은 100글자 그 이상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세 글자일 때면 3바이트, 100글자일 때면 100바이트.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뭐냐면 주소가 담긴다 했으니까 이 데이터가 있는 주소를 가리키기 때문에 어떠한 주소도 4바이트면 충분히 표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주소가 담기기 때문에 항상 4바이트이다. 요거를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요. wrapper 클래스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뒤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바에서 기본 자료형이 있고요. 왼쪽에 보면 기본 자료형이에요. 자, 어떻게 알아요? 전부 다 소문자로 돼 있죠, 앞에. 그러니까 바이트형, boolean, 우리가 앞에 배웠던 이런 걸 기본 자료형이에요. 이 기본 자료형하고 똑같은 형태의 클래스 형태. 그러니까 왼쪽에는 기본 자료형이라면 요거는 클래스 형태니까 이제 뭐 참조형의 느낌이죠. 바이트, boolean, 뭐 여기에 전부 다 첫 글자가 이제 대문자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똑같은 모양의 클래스를 우리가 wrapper 클래스라 해요. 바이트형의 클래스 형태는 대문자로 들어가죠. 바이트. 그 다음 boolean, boolean. 이건 좀 다르죠. CHAR의 wrapper형은 character, short, int도 또 다르죠. Integer. Long은 long, float는 float, double. 조금 다른 거, 특이한 점이 있는 거는 요 int는 integer다. 캐릭터형, CHAR은 캐릭터다. 요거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wrapper 클래스는 어떨 때 사용하느냐면요. 우리가 그 기본 자료형, 우리가 나중에 그 함수를 사용할 때 이제 어떤 타입에 맞게끔 값을 이렇게 담을 수가 있는데요. 자바는 나중에 객체 지향을 배우게 되면 클래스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기본 자료형을 클래스 형태로 바꿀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바이트형을 이제 클래스형으로 바꾸려면 바이트형의 wrapper 클래스형, int형을 또 클래스형으로 바꾸려면 int형의 wrapper 클래스형. Wrapper란 뜻은 감싸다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느낌은 비슷해요. 둘 다 뭐 int 같으면 정수 4바이트를 나타내는데 int를 이제 클래스형으로 이렇게 바꿔가 쓰겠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게 사실은 그 큰 챕터 2단원의 클래스를 배워야 이게 좀 보일 건데요. 지금은 나름대로 이 정도가 이제 최선일 것 같아요. 기본 자료형을 이렇게 wrapper 클래스형으로 대응해서 한번 봐두시고 나중에 객체 지향을 좀 더 이해하고 난 다음에 이게 왜 필요한지 더 잘 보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boxing과 unboxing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Boxing은 기본 자료형을 wrapper로 바꾸는 거고요. Unboxing은 반대로 기본 자료형을 wrapper 형태의 클래스, 객체 형태의 클래스를 기본 자료형으로 변경하는 게 unboxing입니다. 그래서 unboxing은 이제 다시 기본 자료형으로 바꿀 때 쓰는 요 함수들인데요. 뭐 byte value, boolean value 요런 형태. 우리가 이제 기본 자료형 뒤에다 이제 value 이런 형태의 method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 예문이 있는데요.
Boxing과 unboxing인데요. 우리가 int a는 100이에요. 자, 100인데요. 요거를 이제 클래스 형태, 기본 자료형을 클래스 형태로 바꾸려고 하면 여기에다가 new 해가 integer a 하면 요거는 클래스 형태의 변수가 되는 거예요. 객체 변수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거에 이제 이 클래스형 변수에 있는 값을 또 다시 우리가 이제 기본 자료형으로 바꿀 때는 여기 변수명 적고 int value 위에서 했는 거 있죠. int value 이렇게 쓰는 거예요. int value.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Boxing, unboxing인데요. 예전에는 이렇게 좀 어렵게 썼어요. 이렇게 좀 어렵게 달았는데요. 자바 1.5 이상부터는 auto boxing이라고 해서요. 그냥 값을 100이라고 넣으면 돼요. 기본 자료형에 넣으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A를 바로 뭡니까? 객체 형태인 wrapper 클래스로 바로 만들 수 있어요. 위에하고 똑같죠? 클래스 형태로 만들었어요. 기본 자료형을 클래스형으로 만들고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요. 이 값을 다시 unboxing을 해서 기본 자료형으로 되돌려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기본 자료형을 되돌리기 위해서는 여기 unboxing method들이 필요했죠. 하지만 1.5 이후에서는 unboxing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찍으면 바로 여기서 이제 자동으로 unboxing 해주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값 그대로 클래스 형태를 이제 기본 자료형으로 바로 바뀌어서 찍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개념만 그냥 이해해 놓으시면 돼요. 왜냐하면 예전 같은 경우는 뭐 자바 버전을 뭐 1.2, 1.3, 1.4, 그 다음 1.5 막 섞어가 쓰게 됐는데요. 요즘은 그래도 이제 1.5 이상의 버전을 많이 쓰게 되기 때문에 아, 요런 게 있었다. 이 구버전으로 이제 바꿀 때 요 개념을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참고용으로 이제 설명을 했는데요. 지금은 요 형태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거는 기본 자료형이다. 이거를 클래스 형태로 바꿀 때는 이렇게 바꾼다. 요것만 기억해 두시면 돼요. 기본 자료형이고요. 클래스 형태로 바꿀 때는 new integer 해가 여기 담으면 이건 클래스 형태로 바뀌는 객체 변수가 된다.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